할렐루야. 구월 십팔일 목요일 새벽기도회에 나오신 하늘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에게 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역대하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육백오십구 쪽에 있습니다. 역대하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를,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쇠 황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었, 것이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며 놀라운 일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전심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모든 마음과 시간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주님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돌아봐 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알게 하시고 또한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예배와 그 모든 것들을 받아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역대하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어제 본문이었던 역대하 삼 장에서는 성전 내부의 구성과 또 그 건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전 바깥들에 놓인 성전 기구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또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몇 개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각 기구들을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어떤 신앙의 모습들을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면 솔로몬은 놋으로 제단을 만듭니다. 이 제단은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태우는 그러한 제단으로서 가로, 세로가 각각 이십 규빗씩 그리고 높이가 십 규빗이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예전에 이 본문처럼 제단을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뭐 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고 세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고 높이가 십 규빗이었다 이런 내용들을 읽을 때 뭐 그냥 대충 넘기면서 저희에게 익숙한 단위가 아니다 보니까 규빗이라는 것이 그냥 대충 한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크기쯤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넘어갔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제 이 길이가 좀 궁금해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저희에게 익숙한 단위로 좀 환산을 해보면은 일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니까 가로, 이 지금 솔로몬이 만든 놋 제단의 크기가 가로가 구 미터 그리고 세로가 구 미터, 높이가 사 점 오 미터 정도가 되는 아주 거대한 제단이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드릴 이 제사를 위하여서 이렇게 거대한 제단을 만든 것이죠. 우리가 글로 보아서 그렇지 빛나는 놋으로 만든 이 거대한 제단을 우리가 실제로 본다면은 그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 웅장함이 느껴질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보이는 것에, 눈에 보이는 것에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웅장한 제단에서 드리는 제물은 왠지 모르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이렇게 웅장한 놋제단이 아니라 초라한, 뭐 돌로 만든 제단이나 이렇게 초라한 제단에서 드리는 예물은, 제물은 하나님께서 웅장한 제단에서 드리는 것보다 덜 기쁘게 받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도 은연중에 더 많은 사람이 더 화려하고 더 큰 소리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예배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크기나 어떤 양을 보시는 분이 아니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크기와 양으로 기쁨을 받으시는 분이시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드린 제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보잘것없는 그러한 제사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를 생각해 보시면은 예수님은 황금으로 장식된 뭐 아름다운 제단에서 드려지지도 않았고 또 뭐 놋으로 만든 십자가에서도 드려지지 않았고 저주받음을 상징하는 정말로 투박하고 초라한 나무로 만든 십자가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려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제물로 드려진 이 제사를 완전한 제사, 정말 모든 것을 마치는 완전한 제사로 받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드려짐을 통하여서 더 이상 우리는 주님 앞에 하나님께 뭐 동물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지는 않죠. 하지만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시간과 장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는 있습니다. 정말 잠시라도 우리가 하나님께만 집중하기 위하여서 우리의 시간을 좀 구별하고 또 분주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잠잠히 서기 위해, 하나님과 독대하기 위해 장소를 좀 구별한다면 그곳이 어디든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그 시간을 구별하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별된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삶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의 제단이 정말로 작게라도 정말 잠시라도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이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보시면은 놋으로 만든 바다가 나옵니다. 놋으로 만든 바다가 무엇이냐 하면은 커다란 원통형의 대야, 이 물을 담아놓는 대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바다는 육 절 끝부분을 보시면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 자신을 정결하게 씻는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정, 이 드려질 제물만 정결하게 씻어놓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자기 자신도 정결하게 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물을 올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제사장 자신도 거룩하게 정결하게 씻었어야 했던 것이죠. 이러한 정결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는 이 제사장들처럼 물에 들어가 씻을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이미 우리는 완전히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정결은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정결함을 받은 자로서 우리 삶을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이것이 정결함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살아내야 될 정결한 삶의 모습입니다. 또 육 절을 보시면 놋으로 물두멍 열 개를 만들었다고 말을 합니다. 이것도 열 개의 물을 담는 큰 그릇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항아리처럼 생긴 그런 그릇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놋으로 만든 바다가 제사장들이 자신을 씻기 위한 그러한 것이었다면은 이 물두멍들은 하나님께 드려질 번제물을 씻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이기 때문에 반드시 번제물은 흠이 없어야 하며 물동, 물두멍의 물을 통하여서 정결하게 씻어내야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양, 감사, 기도, 예배는 모두 그냥 우리가 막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드리는 이 찬양과 기도와 예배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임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전에 잠시 기도하며 하나님께 드릴 예배를 위해 묵상도 하고 기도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의 이 예배와 나의 이 찬양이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잠잠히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드릴 예배를 위해서 기도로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볼 때도 그렇고 주님 앞에 찬양을 할 때도 그렇고 우리는 항상 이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임을 꼭 기억하면서 그 시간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우리가 이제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 애쓰고 또 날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또 예배를 드리기 전 하나님께 잠잠히 드릴 예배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죠. 그리고 동시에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때 사랑하는 아버지 앞에 나아가듯 그 품 안에 안기듯 나아갈 수 있지만 동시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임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은 정말로 놀라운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그 신비롭고 복된 일은 그 복된 일을 우리 삶에 가득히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삶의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의 제단을 쌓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먼저는 우리 삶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로서 거룩히 살아가기에 힘쓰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것을 기억하며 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삶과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그 모든 장소와 시간을 통하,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정말 너무나도 기쁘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만든, 기쁘게 하는 그러한 기쁨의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로 삼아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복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이 사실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로 만왕의 왕이시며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심을 잠시 잠깐 잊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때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신지, 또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 분이 누구인지를 꼭 기억하며 주님 앞에 거룩히 또 정결하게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또 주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가는, 그리하여 주님이 받으시기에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있는 그 모든 시간과 장소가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되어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기쁨이 되는 예배자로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